창업하실 때 혼자 하셨나요? 아니면 이렇게 동업 비슷하게 하셨던지?
어, 제 한 8명이서 시작을 했고요.
아, 혼자 창업하신 건 아니네요.
저희가 네. 그러니까 저희가 제 이전 회사가 이제 DGI라고 하는
DGI.
그 코스닥 기업이었어요. 그 코스닥 기업에서 그 글로벌 소프트웨어 이제 시만텍이라는 회사의 이제 제품을 이제
네.
네네.
취급하고 있었는데 그 회사가 이제 매각되면서 한 8명이서 그 사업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처음에는 저희 제품이 없었고요.
어,
그 제품, 그러니까 저희, 그러니까 시만텍이라는 회사, 또 영국에 있는 패스코라는 회사의 제품을 공급하고 지원하는, 그러니까 영업하고 지원하는 쪽 일을 주로 했던 거고요.
음.
어. 그러면 그때 같이 창업하셨던 여덟 분들 중에 다 이렇게 제껴버리고 이제 대표님만 남으신 거죠?
그렇게 시작을 했어요. 네. 아,
<laughs> 그분들은 어떻게 되셨는지.
그렇지 않고요.
네.
제가 창립 멤버들을, 그러니까 보통은 제가 그 많은 그 사장님들하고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창립 멤버들이 몇 년 되면 다 나가더라고요.
네.
근데 이유가 있어요.
음,
음.
회사가 시작할 때는 그 창립 멤버가 필요한데 시간이 가면서는 회사의 가치는 점점 좋아져야 되는데 능력이 좋아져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안 맞으니까
음.
아, 이렇게.
서로 이제 의견들이 발생하고 하니까 달라지는 것 같아요.
오,
근데 저희는 그런 건 없고요. 2명만 나갔습니다. 2명.
여섯 분은 다 남아.
네, 6명, 5명 계속 있고요, 같이.
네.
어,
그래서 맞춰서 같이 움직이고 있고, 2명 나간 이유도 한 명은 저희 이제 시작하고 2년 차 때 회사가 정말 힘들고 일도 많고 벅차고 이럴 때 너무 빡세서 평생 이렇게 못 살겠다.
음. 네.
음,
두 번째는 저도 회사 시작하면 한 3년 있으면 큰 돈을 버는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더라고요.
음.
1년, 2년 지났는데 큰 변화가 별로 없어요.
네.
근데 힘들긴 엄청 힘들어요.
어, 어.
음.
그러니까 그 두 번째 나간 친구는 너무 성장 속도가 느리다.
아.
그래서 자기 사업 바로 나갔어요.
그래서 나가.
아.
그리고 나머지 다 남았어요.
근데 사실 왜 여쭤봤냐면 제 친구들도 창업할 때 친구들끼리 그냥 친목식으로 같이 하거든요. 근데 동업이 사실 되게 사업가들이 하기 어려운 거라고 해서 혹시 그래도 여태까지 동업 비슷하게 하고 있으니까 동업을 하게 되면 요런 거는 좀 지켜야 오래 갈 수 있다 이런 노하우를
네. 네. 음,
아니, 근데 처음에 그럼 8명 같이 했을 때요.
알려주시면.
네.
대표님이 뭐야, 단독 대표였습니까? 아니면 여러 대표, 공동 대표였나요? 어떻게 되나요?
제가 단독 대표였고요.
단독 대표.
네.
아,
그럼 8명 같이 했을 때부터 대표님이 리더셨네요.
예.
그러니까.
그 전에 제가 이제 그 전에 팀장이었고요.
음,
아, 팀장이. 아,
연구소장이며 팀장 겸직을.
아,
팀원들이었고.
예.
네.
근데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구나.
제가 그 이전 회사를 다닐 때 그 원래는 연구소만 담당을 하고, 팀장을 연구소장만 담당하고
음,
네네.
네네,
있었는데 그 기술 지원하는 쪽, 그러니까 제품을 팔면 이제 지원을 해야 될 거잖아요.
네네, 네네,
그 영역의 팀장이 이제 다른 곳으로 가게 됐어요.
네.
근데 그거를 맡을 사람이 없는데 그때 대표님이 저한테 그거 좀 겸직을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는 그냥 쓰러질 거면 하지 않겠다.
그렇죠.
뭔가를 이 회사를 살리는 방법에 노력을 할 테니까 도와달라. 그러면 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통해서 이제 시작을 했고요.
네.
음,
그리고 진짜 제 회사처럼 일했던 것 같아요.
음,
잠만 자고 왔던 것 같아요.
네.
그런 식으로 했으니까 창업
그러니까 팀원들도 그때 팀원들이 그걸 보니까 제가 회사를 시작했어도 큰 변화가 없는 거죠.
믿고.
내 회사라고 제 회사라고 제가 잘하는구나
음,
아, 음,
이런지 않으니까 좀 더 같이 갈 수 있었던
음.
그래도 지분, 그 주식 지분율은 제일 많으시죠?
것 같아요. 아, 예.
<laughs>
그게 그러면 창업하실 때 여덟 분이서 자본금을 보니까 한 4억, 한 4억 2천만 원 정도의 자본금이 들었다고요, 설립할 때.
네. 음, 아, 지금 그렇고요.
그래서 네, 어떻게 하셨는지.
처음 시작할 때는 6천인가 8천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아, 그럼
음,
음.
예, 개인 저도 그 넣고 같이 시작하는 친구들 조금씩 같이 합류하도록
개인 돈으로. 음, 어,
음.
그럼 이제 투자를 받으신 건가요?
지분 가져갈 수 있도록. 아, 투자는 받진 않았어요.
나중에?
저희 내부 증자했고요.
어,
증자.
네,
그러니까 계속 처음부터 이제 원래 코스닥 상장 기업에 그 뭐 팀장이셨는데 거기서 어떤 그 사업을 그 기존 고객을 관리하는 사업을 띄워가지고 나오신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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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러니까 맨 처음에 창업하셨을 때부터 어떤 수입원은 있으셨겠네요. 그렇죠?
제가 딱 2년은 살 수 있을 것 같았어요.
2년 먹거리는 갖고
2년.
네, 네.
나오신 거네요.
그
그러니까,
아,
다음에 이제 2년, 그에 나와서 이제 큰 고객사가 있었는데 그 고객사가 유지보수를 계속 가져가면 2년은 솔직히 살 거고 못 가져가면 굉장히 힘들어질 거고 이런 부분이 있었는데 그때 선택을 잘 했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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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그러면서 2년 먹거리를 하면서 지금 같은 이제 엘에스웨어만의 제품을 만드신 거죠?
아, 네.
네.
음.
그러니까 저희가 2005년에 시작해서 2009년도, 10년도부터 이제 제품이 나오기 시작했고요.
아, 네.
그 저희가 이제 외산 제품 하다 보니까 한국 시장에 맞지도 않고 고객들이 원하는 사항을 그 외국 벤더가 쉽게 쉽게 대응해주지 않고 이런 상황 속에서 저희가 이제 저희 제품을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을 했고요. 그런 부분 측면에서 고객들이 그 문제 안 생기게 잘 이렇게 바꿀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네.
그 대표님처럼 처음에 우리가 창업할 때 바로 내 제품이나 내 아이디어를 갖고 뭔가 바로 사업을 하지 말고 대표님처럼 뭔가 그 내 제품이 아니더라도 이미 시장이 있는 데서 뭔가 나도 돈도 벌면서 회사를 일단 큰 돈은 안 벌지만 뭔가 회사를 유지하면서 시장에서 신뢰도 얻어 나가면서 고객도 확보해 나가면서 그러면서 점진적으로 뭔가 시장에 맞는 나만의 제품이나 서비스를 개발하는 방식, 이런 것을 어떻게 보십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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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게 어떻게 보면 더 스마트한 창업 방법이 아닐까.
음,
바로 그냥 내 거, 내 서비스 이걸 바로 만드는데 올인하는 것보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거는.
좀 맞다고 생각해요.
네,
만약에 내 거를 바로 그 개발해서 뭘 한다? 그만큼 투자금 가지고 시작하기 힘들고요. 또 성공 확률도 쉽지 않고요.
그렇죠.
저희도 그래서 제품을 만들 때 고객이 원하는 프로덕트을 만드는 거지 저희가 원하는 프로덕트을 만들지 않았어요.
음,
이제 저희가 좀 더 그 앞으로 갈 수 있는 조금 글로벌한 소프트웨어를 만들려고 좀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요.
네, 음.
예.
근데 여기도 이제 뭐 창업을 이제 꿈꾸는 분들도 꽤 있을 거거든요.
네.
창업 아직 안 했는데 창업하려는 사람도 있을 것 같은데 좀 궁금해요. 뭐냐면 2005년도 창업하셨잖아요. 그죠?
네.
직장생활 하시고, 그죠? 그러면 돌이켜 보셨을 때, 아, 이런 사람은 창업하는 게 맞다.
음,
창업은 내가 해보니까 주위에서 보니까 이런 사람은 창업하더라.
어, 네.
참, 이런 사람은 아닌 것 같다.
네.
그럼 좀 이것을 딱 갈라서 말할 수 없겠지만 그래도 대표님의 경험상 아, 이런 사람은 창업에 좀 어울린다는 타입이 있다면 어떤 타입일까요?
네. 어, 일희일비하지 않을 수 있는 사람?
네?
일일.
일희일비?
일희일비 안 하는 사람?
예. 이게 많이 흔들려야 되기 때문에 주변에 그거에 자기가 흔들리지 않아야지 할 수 있는 일들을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갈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음, 음. 그러니까 일희일비한다 하지 말라는 건 뭔가 인내심이 많아야 될까요?
네.
창업하는 사람들은?
제가 10년 지나면서 생긴 게 사실 인내심하고 뭐 맷집하고 이런 것들이 많이 좋아졌거든요.
네. 어, 어,
그래서 그 옛날에는 이렇게 스트레스 막 받으면 이빨도 아프고 위도 아프고 그랬는데 그런 게 별로 안 아프더라고요.
네네. 아, 네.
<laughs> 아프시가
만성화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지 않아요. 건강해요. 네.
아, 네.
아.
그런 측면에서 좀 더 튼튼해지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근데 그렇게 튼튼해지려면 좋은 일, 나쁜 일에 자기가 흔들리지 않아야 되는 것 같아요.
아, 네. 음. 아.
음,
그러니까 뭔가 스트레스에 대한 내성이 좀 있어야겠네요.
아, 네.
사업하는 사람들은.
예.
어,
그래서 좀 뭐 여기 가서 저기 가서 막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많이 할 수도 있긴 한데 많이 이 말을 줄여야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음, 네네.
그래야지 주변에서 조금 잘 보는 것 같아요.
음,
아까 그 맨 처음에 이제 어떤 사람이 사업하면 맞을 것 같습니까? 하니까 좀 이렇게 뭐 스트레스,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버티는 힘이라고
일희일비하지 않는?
강한 사람.
그러셨잖아요. 강한 사람이라는데.
네,
근데 이제 우리가 일단 사업을 시작했어요.
네,
사업을 시작했으면 일단은 그렇게 어려운 일이 꼭 생기지 않습니까?
네.
그럴 때 내 버팀, 그 스트레스에 좀 이렇게 민감할 수도 있고 그런 사람들한테 그래도 버텨야 될 거 아닙니까?
음,
사업 시작했으니까.
네,
그 팁을 주신다면 그렇게 아까 지금은 이제 뭔가 뭐 속이 쓰리더라도 당장은 속을 안 쓰리게 할 수도 있고, 네, 그러니까 그런 나름대로의 그게 되셨지만 내공이 그런 게 안 돼 있는 이제 사업 이제 초기 처음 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어려운 일이 생기잖아요.
어, 네,
그럴 때 바로 때려칠 수도 없는 거고, 그런 분들한테 좀 이렇게 그런 스트레스를 어떤 그런 어려움을 좀 이렇게 좀 할 수 있는 그런 팁 주신다면, 마인드 컨트롤이라든지.
네. 잘 판단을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일단 들고요. 갈 건지 말 건지.
아,
아,
그, 예, 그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손절매 할 건지 갈 건지. 아, 손절매도 중요한 겁니까?
예. 그래서 멈출 건지 갈 건지 이게 가면 갈수록 멈추기가 어려워지잖아요, 사장님.
네네, 맞아요.
예.
저 이렇게 됐잖아요.
그래서 그런 <laughs> 그래서 이 초반에 그런 부분들에 좀 더 자기가 큰 결심을 그때 멈추는 게 어쩌면 자기한테 큰 가족이나 큰 고통을 덜 줄 수 있는 것
그래서. 맞아. 아,
4년 전이었어요.
같아요.
<laughs> 4년 전.
아니야. <laughs> 아니야.
네. 그
8년 전에서 8년 전.
그때 그랬어야만 됐었어. <laughs> 막 이러고.
갈 수 있다고 판단되면 저는 자기가 자신감 있게 계속 나아가야 된다 생각해요.
예. 네.
그러니까 지치지 않아야 되는 거. 저 그래서 힘들 때 술 안 마셔요.
네.
아,
전 술을 약주 되게 좋아하는, 약주 술을 이렇게 사람들하고 술 마시고 이야기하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힘들 때 술 먹지 않아요.
네. 오, 야, 의외다.
오, 되게 어렵다.
힘들 때부터 술 마시는데.
아니, 그게 저 예전에 직장 다닐 때는 힘들 때 친구들하고 술 먹고 동료들하고 술 먹고 아, 뭐 이랬는데
그리고 막 씹잖아요. 씹어야 돼요. 막 안주 그래도 많잖아요. 그럴 때는 또 직장 다닐 때는.
음,
이게 힘들 때 술 먹으면 너무 힘들어요.
네.
그러니까 사람이 이게 좋은 건 더 좋게 만들고 안 좋은 건 더 안 좋게 만들고, 그래서 힘들 때
음,
아, 맞아요.
먹으면 제가 막 나락으로 떨어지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먹고 싶어도 일단 그때는.
어.